샬롬, 사랑하는 시드넷, 행복한 월요일입니다. 오메가 먹고 오늘도 월요팅 하시고 이번 한 주도 킹덤 마인드셋으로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오늘 큐티 본문 읽어보셨나요? 오늘도 주님은 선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우리를 위해 주님이 몸소 나서셔서 구원의 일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런데 본문을 읽으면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나요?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겠다고 하시는데 내용이 좀 특이합니다. 보통 계약을 맺을 때는 내가 할 부분이 있고 상대가 하는 부분이 있는 게 일반적이죠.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맺겠다고 하신 언약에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내용만 쭉 써 있습니다. 주님께서 말씀하신다. 내가 그들과 맺은 나의 언약은 이러하다. 너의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너의 입에 담긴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너의 입과 너의 자손의 입과 또 그 자손의 자손의 입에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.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. 아멘. 심지어 그 당사자에게뿐만이 아니라 몇 대에 걸쳐 영원까지 그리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. 솔직히 이건 하나님 입장에 너무 불리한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. 이미 그렇게 언약을 맺으셨어요. 사랑하는 시드넷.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언약은 사실 다 이런 식입니다. 왜일까요? 왜 하나님은 계속 하나님에게 불리한, 하나님이 손해보는 이런 언약을 계속 하실까요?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에겐 영원한 약속을 지켜낼 능력이 없다는 걸 아셨어요. 사랑하는 딸아, 너가 못하는 거 다 알아. 어렵다는 거 다 알아. 그래서 내가 몸소 나섰어. 그래서 내가 다 할 거야. 내가 약속할게. 근데 단 한 가지. 이 약속을 누구랑 할 거냐면 바로 회개한 자들과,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서 떠나는 사람들하고 이 약속을 맺을 거야. 죄를 지었지만 나에게 돌아온 자들과 그 언약을 맺을 거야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오늘도 우리는 돌이키기만 하면 됩니다. 혹시 이렇게 돌이켜 주님을 따라가는 여정 가운데 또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발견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? 괜찮습니다. 또 인정하면 됩니다. 주님, 제가 여전히 이렇게 연약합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, 제가 마음에 대한 걸 좋아하잖아요. 그 중에 좋아하는 얘기가 하나 있는데 바로 갑각류 이야기예요.
그 생물학 전공하면서 신기하게 생각했던 동물이 갑각류였어요.
갑각류, 새우,
게, 게.
음, 음,
가재.
그래서 얘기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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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가재, 게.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척추동물이잖아요.
음,
바깥에는 말랑말랑한데 안에 뼈가 있어요.
음, 음.
음, 얘는 거꾸로.
갑각류는 뼈가 없어요. 바깥 껍질이 단단해요. 공격할 수 없이.
그렇지, 그렇지. 예.
근데 재밌는 게 그렇게 단단하면 어떻게 커요?
음. 성장을 할 때 갑각류가 크려면 어떻게 커요?
음.
꽉 막혀 있는데.
이거 아니야, 이거. 이거 봤잖아.
벗죠. 뼈가 벗죠.
맞아요. 허물을 벗- 벗어요.
그렇죠.
그래서 허물을 벗고 나오는데, 그러니까 아무리 힘이 세던 왕가재, 뭐 개라도 자기 허물을 벗고 나오는 순간은 말랑말랑해서 누구에게건 잡아먹힐 수 있고 상처받기 가장 쉬운 순간이에요.
굉장히 약해져. 맞아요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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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 근데 저는 재밌다고 생각한 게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순간은 오직 내가 가장 약해지는, 상처받을 수 있고 약해지는 그 순간인 거예요.
음. 음.
어.
어, 그 재미, 재미난 비유다.
그런데 저는 인간의 몸은 척추동물이지만 인간의 마음은 그런 개나 가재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했어요.
음. 음.
근데 내가 성장하는 순간은 그 순간들이 아닌 것 같아요.
맞아.
죽을 것 같고 잡혀먹을 것 같고 그냥 당장이라도 너무 약해서 그냥 스치기만 해도 상처받을 것 같은 그 순간들에 우리는 크고 있는 거잖아요.
네, 정말 우리의 마음이 그렇습니다. 죄를 지었지만 돌이켜 하나님께 나온 자들에게 구원이 임했듯이 여리고 약한 모습이지만 그 딱딱한 껍질을 버리고 마음에는 언제나 성장이 있습니다. 은혜가 있습니다. 지금 나의 연약함을 보고 있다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. 우리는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저는 정말로 요즘 우리 네트 한 명 한 명이 너무 멋지고 자랑스러워요. 그리고 그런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 씨름이 있지만 부지런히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성장해가는 우리 모든 시드넷 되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